반갑습니다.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종교와 시간과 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매우 뜨거운 얘기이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 줄 압니다. 그러나 조금 얘기를 했으면 합니다. 여러분, 우리 조금만 좀 생각해 보입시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종교가 위에 있습니까? 돈이 위에 있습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과연 종교가 위에 있습니까? 돈이 위에 있습니까? 저는 돈이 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돈보다도 더욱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시간은 돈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종교 왕국입니다. 또한 종교의 경쟁국입니다. 제가 왜 저출산에 이런 문제를 이야기하느냐 하면은요, 지금 이 저출산 문제와 문제가 종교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우리나라 사법부 주식회사만 깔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조금 더 생각을 좀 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조금만 더 생각을 좀 해주세요. 자본주의 사회는 종교보다도 돈이 훨씬 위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보다도 더 위에 있는 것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종교에 빠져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종교가 왜 자본주의 사회를 겁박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초록은 동색이고 가, 가재는 개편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초록은 동색이고 가재는 개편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는 달라도 돈 버는 수법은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이야기를 조금 생각해 주세요. 종교는 달라도 돈 버는 수법은 같다. 종교는 달라도 돈 버는 수법은 같다.
여러분, 우리는 옛날 동화에서나 아니면은 우리 사는 현재의 모습에서 우리는 한 가지를 봅니다. 개 뼈다귀 하나를, 개, 개가 개 두 마리가 뼈다귀 하나를 놓고 싸우는 모습을 우리는 본 적이 있습니다. 즉, 개 두 마리가 뼈다귀 하나를 놓고 싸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뼈다귀가 누구 편을 들던가요? 저는 이 문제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라는 것은 세력이 곧 힘이고 힘이 곧 돈이고 돈이 곧 힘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자본주의 사회의 삼 대 원칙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 자본주의 사회는 선거로 되어 있습니다. 선거는 곧 표입니다. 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누가 더 세력이 맞느냐에서 갈려집니다. 자본주의 선거는 곧 패싸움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래서입니다. 여러분, 선거에서 이긴 정치인이 종교인을 탄압하는 걸 보았습니까? 종교인을 탄압을 하게 되면 그 선거인은 생명이 끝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국회의원이라든지 아니면 그 어떤 공무원들도 종교를 탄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종교의 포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종교는 좋고 다른 종교는 다 나쁘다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러나 조금만 좀 생각해 봅시다. 내 종교는 좋고, 아, 좀 내 종교는 나쁘고 다른 종교는 다 좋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한 번쯤 발상의 전환을 가져봅시다. 내 종교만 나쁘고 다른 종교는 다 좋다. 이렇게 한번 좀 해보세요. 여러분, 믿음은 다 똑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한평생 동안 한 종교에 매서 삽니다. 제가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나는 내 사건이, 사건을 겪을 때, 겪기 전까지는 국민은 아무런 죄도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사건을 겪고 나니까 국민은 많은 죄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국민은 왜 많은 죄가 있느냐? 첫째, 신문이나 뉴스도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문이나 뉴스도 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일 년에 책 한 권도 읽지 않습니다. 사물을 깊이 뚫어서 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사물을 깊이 뚫어보려고 생각하지 않는데 어떻게 올바른 생각이 나옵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서 국민은 죄가 많다고 하는 것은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국민의 수준이 높아지지 않으면 그 어떠한 것도 자본주의 사회를 이룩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는 그야말로 삼팔육, 사팔육, 오팔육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부마항쟁부터 시작해서 혁명의 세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데모를 하고 그렇게 민주화를 부르짖을 때 그 뒤에 숨어있던 운동권이나 아니면은 그 데모를 주도하던 세력들은 지금 전부 도둑놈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도둑놈을 키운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느냐 하면은 공부하지 않았고 종교에 몰두하였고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돈이라는 것을 알려 하지 않았고 시간이 소중함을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처음부터 얘기했습니다. 종교보다 돈이 위에 있다. 여러분, 어떤 종교에서는 특히 우리나라의 기독교나 불교나 아니면 남미 호랭개교나 통일교나 뭐 여호와의 증인이나 뭐 대순진리교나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왜, 왜 돈 갖다 줍니까? 여러분들이 소중한 돈을 왜 갖다 줍니까? 여러분, 지금 이 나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그 목사나 스님이나 아니면 대순진리거나 이런 사람들처럼 말 못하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저보다 적게 배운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그 사람들만큼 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람만큼 말 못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말 못하는 벙어리입니까? 왜 그 사람들한테 고개 숙입니까? 그 사람들은 종교를 팔아서 돈을 버는 업자들입니다. 종교에 무슨 진리가 있던가요? 종교에 무슨 올바름이 있던가요? 그 사람들이 이야기는 돈이 무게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거기다 왜 돈 갖다 줍니까?
여러분들이 종교에 돈 갖다 주는 그 돈으로 투자를 하고 저축을 하면 부자 안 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국가가 말하는 국민연금이라든지 건강보험이라든지 수없는 사회제도를 얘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종교단체에 돈 갖다 주는 것만 아끼면은 여러분들은 국민연금 없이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으며 의료보험 없이도 잘 먹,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그게 지금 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돈만 갖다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시간도 갖다 줍니다. 여러분 한 시간 두 시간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정말로 중요합니다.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을 하고 우리가 집에 와가지고 집안일을 조금 돌보고 애들 한번 쳐다보고 그 시간도 바쁜 것입니다. 한 시간 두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그 시간을 종교단체에 갖다 줘요? 조금만 좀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만. 여러분, 종교가 영생을 구원해 줍니까? 종교가 뭘 해줍니까? 이 세상에 수많은 전쟁과 수많은 괴롭힘과 수많은 고통의 원인이 종교에 있습니다. 그들은 탐욕적이며 악질적이고 악마의 존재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다 왜 돈을 갖다 줍니까? 나와 같은 어른들이 종교를 믿습니다. 그리고 아들 자식이나 딸 자식이나 또 종교에 갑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아들 자식과 딸 자식을 종교에 갖다 바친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왜 그러십니까? 종교단체에 가가지고 돈 갖다 주고 굽신거릴 바에야 그 돈으로 여러분들이 잘 먹고 잘 살고 남는 시간으로 책 한 권 더 보십시오. 그게 남는 것입니다. 제가 왜 저출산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느냐? 출산의 힘은 곧 돈입니다. 그리고 행복의 힘도 곧 돈입니다. 여러분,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 왜 이러는 겁니까? 자본주의 사회란 자본주의 사회, 사회를 살 가치가 있는 사람들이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돈을 모르는 자가 어떻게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갑니까? 여러분, 제가 만약 열심히 살지 않았더라면, 제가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살지 않았더라면 아마 나는 지금쯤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나를 지켜주고 나를 보살펴주고 나의 길을 열어준 것, 그것은 바로 돈입니다. 신이 아닙니다.
내가 남들처럼 종교단체 가가지고 몇 시간씩 허비하고 놈들처럼 모든 것을 고개 숙여가면서 다 갖다 바치고 그렇게 하면은 과연 내가 지금쯤 살아있겠습니까? 여러분, 탐욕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돈에 미쳐 있습니다. 지금 이 저출산의 원인도 돈을 뺏으려고 카르텔이 이 꼬라지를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단체 가지 마세요. 돈 갖다 주지 마세요. 그거 다 왜 갑니까? 시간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자본주의 사회는 돈이 왕이지만 돈보다도 중요한 게 시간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조금만 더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조금 격앙스럽게 얘기를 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라고 하는 것, 이것도 행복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자꾸만 떠드는 이유 역시 배움의 길입니다. 저는 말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을 할 때 있어서 다른 사람처럼 아름답게, 멋지게, 재미있게 또 따박따박 그렇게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중요합니까? 시간을 투자해 가지고 떠들어야 됩니다. 자꾸 떠들고 자꾸 이야기하고 또 내가 한 이야기를 듣고 왜 저랬을까, 뭐 때문에 그랬을까, 조금 더 좋은 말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조금 더 또박또박 끊어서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보고 듣고 느끼면서 계속 나아가다 보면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그렇게 재미있게 또박또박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 세상은 배움의 연속이고 이 세상은 곧 배움의 세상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아주 작은 데서 그렇게 행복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 얘기 들어줘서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나도 딴 사람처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